그와 같은 뭐 법률적인 그런 것은 뭐 차치하고, 그건 뭐 근데 나로서는 여러 영향이랄까 그걸 생각해야 되잖아. 그죠? 그 중에는 정치적인 상황도 살펴야 되고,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나는 지금 뭐 임종헌 사표를 내는 건 난 좋아. 좋은데 내가 그에 관해서는 많이 이제 고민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상황도 지켜봐야 되는데 정치적인 상황을 잘 보고 뭐 더 톡 까놓고 이야기하면 지금 뭐 탄핵하자고 저래 나오고 설치고 있는데 그거 내가 사표 수리했다고 하면 내가 국회에서 무슨 이야기 듣겠냐 말이야. 그지? 그러니까 그리고 게다가 무장 경우는 이제 임기가 사실 얼마 안 남았고 그리고 또 1심에서 무죄를 받았잖아. 아까 뭐 탄핵이라는 게 걸려 있으니까 그렇지. 근데 나도 현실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나 그 탄핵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지 않은데 일단은 그래도 정치적인 그런 것은 또 상황은 또 다른 문제니까 왜 탄핵 이야기를 꺼내지도 못하게 그냥 왜냐면 사실 수리본은 탄핵 이야기 못하잖아요. 그런 비난을 받는 것은 정말 적절할까 생각이 들어서.